예, 지난주부터 제가 두 번째 연속으로 지팡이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팡이 설교를 하는 중에 제가 두레 마을에 있을 때 최성도 할아버지가 저에게 지팡이를 두 개를 깎아다 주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남아있어서 제가 가져왔어요. <clears throat> 우리 두레 마을의 최성도 할아버지가 산에서 본인이 직접 깎아가지고 저에게 이 지팡이를 줬는데 아주 실한 지팡이입니다. 원래 성경의 지팡이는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됐습니다. 첫 번째는 권위의 상징입니다. 모세도 이 지팡이를 쥐었습니다. 그리고 아론도 이 지팡이를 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팡이는 권위의 상징으로 사용이 되었고, 또 하나는 이 지팡이는 능력의 상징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지팡이를 확 던졌을 때 뭐가 됐죠? 뱀이 됐죠. 다시 잡으니 지팡이가 되었죠. 능력의 상징. 또 홍해를 가를 때에 쫙 하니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나일강에 던졌을 때 물이 피로 변화됐습니다. 그리고 반석을 쳤을 때에 물이 싹 솟아났죠. 그런 권위의 상징, 능력의 상징이 바로 이 지팡이입니다. 그리고 목자가 이 지팡이를 사용할 때는 많은 양떼들을 이끌고 갈 때 방향을 가리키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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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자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뭐가 움직이는 겁니까? 양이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이 지팡이는 개울물을 건널 때에 중간에 다리가 끊어졌을 때 이것을 놓아서 이 지팡이를 짚고 양이 건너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지팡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지팡이로 양을 보호할 때 사자를 치고 곰을 치고 하는 양을 보호하는 그런 용도로 이 지팡이가 사용이 된 거죠. 그럼 오늘 우리 이 지팡이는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그 죄와 죄 사이에 중간 중보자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지팡이인 것입니다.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그 중요한 역할을 이 지팡이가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요. 그리고 이 지팡이는 주님과 우리의 임재, 함께 하심을 또 나타내기도 하죠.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지팡이는 매우 중요하다 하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지팡이를 들고 나왔고요.
제가 주보에 오늘 설교 제목을 물맷돌과 지팡이 그렇게 써가지고 주보에 냈더니 이 주보를 세계 방방곡곡에서 유튜브 하시는 모든 분들이 많이 보거든요. 이 설교 제목과 내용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제목을 딱 보더니 우리 동료 목회자가 경주에서 목회를 하는데 딱 보더니 나보고 문자를 보내왔어요. 물맷돌 이 내용을 보고는 나보고 하는 말이, 오늘 물맷돌 골리앗을 쳐서 무너뜨려야지 엄한 데 던지지 말고 잘 던져. 오늘 설교를 한마디로 요약했습니다. 누구를 때리라고요? 골리앗을 때려야지 다른 사람 때리지 말고. 원래 설교 본인은 또 그렇게 못하면서 다른 사람 하는 건 훈수도 잘 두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설교 한마디로 요약해 줬구나. 골리앗을 때려라. <laughs> 딴 사람 때리지 말고. 예. 그래서 오늘 설교 물맷돌과 지팡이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는데, 목자의 가장 중요한 일 두 가지가 하나는 양을 먹이고 하나는 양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목자는 양을 먹이고 또 양을 뭐 한다고요? 지키는 것. 그래서 목자는 푸른 초장, 푸른 볼밭에 양들을 잘 안내하고, 그리고 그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적인 무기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와 뭐겠습니까? 물맷돌과 지팡이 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목자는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시간만 나면 뭐 하겠습니까? 물맷돌 던지는 연습, 그리고 지팡이를 사용하는 이 연습을 부단히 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양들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 물맷돌 몇 개 가지고 나갔습니까? 5개를 가지고 나갔는데 5개도 사용하기 전에 첫 번째 물맷돌을 가지고 누구를 맞췄습니까? 골리앗을 맞추는 거예요. 한 번에 맞춘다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아주 어렵습니다. 예. 참고로 후반기 축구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자, 우리 전 세계적으로 5개의 유명한 축구 리그가 있는데 제일 많이 보고 알아주는 데가 영국의 프리미어 리그입니다. 알다시피 거기에 우리 손흥민 선수가 있습니다. 네, 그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90분 동안 한 골을 넣기 위해서 슛을 평소에 몇 개 정도 연습할까요?
수백 개, 어쩌면 지금까지 수천 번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단 한 골을 넣기 위해서 부단히 연습을 하는 겁니다. 예, 세계 5대 리그 중에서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독일의 분데스리가에 또 김민재도가 있고, 또 프랑스의 리그에 또 우리 이강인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의 라리가도 있습니다. 우리 이강인 선수는 또 슛을 잘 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슛을 잘 넣도록 문전으로 공을 크로스하는 걸 세계 제일 잘하는 선수가 이강인 선수예요. 그걸 한마디로 말하면 택배 크로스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얼마나 잘하면 택배 크로스. 수많은 아파트 중에 택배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102동 1303호 앞에 택배를 갖다 놓거든요. 우리 집입니다. 아, 정확하게. 얼마나 정확하게 잘하면은 택배 크로스라고 얘기할 정도이게. 그만큼 정확하게 맞추려면은 물맷돌 연습, 지팡이 연습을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이처럼 목자들은 물맷돌과 막대기를 능수능란하게 다루어야 되지, 그렇게 하지 못하면 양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물맷돌은 고대 전쟁 무기 중에 아주 중요한 무기로 사용됐다는 걸 우리가 참고로 알면 되겠고요. 아무튼 영국 프리미어나 분데스리가나 이런 데서 한 골을 넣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던 그 선수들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부단히 마귀들과 사탄들과 계속 전쟁해서 우리를 보호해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물맷돌과 함께 중요한 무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로 뭘까요? 지팡이입니다. 지팡이. 예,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지팡이와 막대기, 한마디로 말하면 막대기는 히브리어로 셰버트입니다. 셰버트는 길이가 뾰족한 50cm 정도, 이건 사실은 굉장히 긴데 50cm 정도 같은 뾰족한 이 막대기를 얘기하는데, 이 막대기의 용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구별하는 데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자들이 막대기를 가지고, 제가 이거 자꾸 들었다 놓으니까 여러분 자꾸 겁을 내시는데 내려놓. <laughs> 예.
아니, 너무 크네 보니까 좀 작은 걸로 해야 되는데, 예. 이 막대기 용도는 뭐 하는 거라고요? 구별하는데 목자들은 막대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드릴 짐승을 구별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모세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오늘 본문 27장 32절입니다. 시작. 모든 소나 양의 11조는 목자의 뭐 아래로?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에 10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뭐가 된다? 성물이 되리라. 한마디로 구별하는데 목자는 막대기 아래로 짐승을 통과시키죠. 막대기 아래로 짐승을 통과시키는데 10번째 것이 바로 거룩한 짐승이 된다는 거예요. 몇 번째 것이요? 10번째 것이. 이처럼 목자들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할 때에 막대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는 10번째 짐승은 모두가 다 누구의 것일까요? 하나님의 것이 됩니다. 그러면 이 막대기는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 바로 하나님의 것을 성별하는 믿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성별하는 뭐와 같다고요? 믿음을 의미한다. 여러분, 믿음에도 종류가 많이 있죠. 한 종류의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도 많이 있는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첫 번째 믿음은 바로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믿음 중에 믿음은 바로 구원받는 믿음이죠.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것보다 더 중요한 믿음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죠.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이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오늘 여기 와 계신 우리 일부 예배 나온 우리 모든 분들은 이미 구원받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라고요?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별하는 첫 번째 성별의 의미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중요한 믿음은 바로 임마누엘 믿음입니다. 믿음의 종류가 다양한데 첫 번째는 무슨 믿음요? 구원받는 믿음이고, 두 번째는 임마누엘 믿음입니다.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죠. 우리의 조상 야곱이 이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한번 창세기 28장 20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여기 보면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계셨다고요? 나와 함께 계셨다. 이것이 야곱의 임마누엘 믿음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바로 이 야곱의 임마누엘 믿음을 함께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형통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윗도 고백했지요. 시편 23편 4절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뭐한다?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뭐한다? 아니하시나이다. 다윗의 임마누엘 신앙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데 이 고백이 여러분들과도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믿음에는 종류가 다양하다고 그랬죠. 구원받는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 믿음. 세 번째 참 중요하지요. 응답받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무슨 믿음이 있어야 됩니까? 응답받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믿음 중에 하나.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믿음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마가복음 11장 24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뭐하라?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기도 응답을 믿어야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 잘 안 하게 되는 것도 바로 이 기도 응답의 믿음이 없기 때문에, 또 기도 응답이 안 되면 재미가 없고 또 힘이 안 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안 하게 되는데, 기도할 때 반드시 여러분이 기도 응답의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참 중요한 믿음입니다. 이 중요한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것을 성별하는 믿음입니다. 뭐 하는 믿음이라고요? 성별, 구별하는 믿음. 목자는 막대기 밑으로 지나가는 10번째 짐승을 성별하여 누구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목자의 믿음입니다. 그러니 목자들처럼 우리도 성별해야 됩니다. 뭘 성별해야 될까요? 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뭘 성별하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뭘 성별해야 될까요? 두 가지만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의 몸을 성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무슨 성별이냐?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뭐하노니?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뭐하라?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한마디로 우리의 몸을 뭐 하는 겁니까? 성별하여 주님께 드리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몸을 성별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믿음 없이는 안 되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별하는 믿음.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거룩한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소원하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무슨 믿음이 있어야 되느냐? 성별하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성별해 드릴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 몸을 드렸다면 두 번째는 시간을 성별하여 주님께 드려야 됩니다. 뭘 드려야 된다고요? 시간. 자, 오늘 여러분들이 주일날 교회에 오신 건 맞죠? 예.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일요일입니까? 주일입니까? 주일입니까? 일요일입니까? 자, 주일은 시간의 성별, 날의 성별입니다. 대부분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은 주일을 주일이라 하지 않고 일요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선데이, 일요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The Lord's Day라고 그래가지고 주님의 날이라고 그렇게 부르지, 우리가 일요일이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는 무슨 날이라고 한다고요? 주일이다. 주일. 주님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주일은 나의 날이 아닌 누구의 날입니까? 주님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일은 주님을 위한 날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성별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몸으로 산제사로 우리의 몸을 영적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날이 주일이라 말씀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주일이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지려면 우리의 몸과 우리의 주일날을 완전히 성별해서 이 날은 누구의 날이다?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른 아침부터 찬양대, 성가대, 주차, 그 다음에 예배 안내, 또 오후에 찬양 연습까지, 또 주일학교 우리 학생님들은 오늘 또 유치부는 수영한다고 그러니까 어젯밤부터 막 수영 준비하고, 오늘 애들 가고 난 뒤에 또 정리까지 하고 나면 하루 종일 얼마나 피곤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른 새벽부터 저녁 오후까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몸이 하나도 피곤하지 않다면 이거는 주님께 온전히 주님을 위해 드린 날입니다. 그런데 이른 아침부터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모처럼 쉬는 날이니까 경상도 말로 말하면은 이른 아침부터 디비 자서 저녁까지 그렇게 자고 나서 막 저녁까지 자고 났으면 몸이 개운해야 되는데 개운하지 않고 도로 허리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그렇게 디비어서 잤는데 하루 종일 잤는데, 아니 이른 아침부터 교회 가가지고 막 저녁까지 하고 온 사람들은 쌩쌩하게 찬양과 기쁨과 은혜가 넘쳐가지고 막 다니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누워 잔 사람은 더 몸이 아프다고 누워 있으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주일은 나의 날이 아닌 하나님의 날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하면은 아무리 일을 많이 해도 피곤하지 않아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많이 한다고 피곤하지 않습니다. 자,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요. 식당 하는데 파리 날리는 사람들이 하루 종일 피곤하지 않을까요? 막 사람들이 미어 터져가지고 돈을 막, 그 사람이 덜 피곤할까요? 누가 더 피곤할까요, 여러분? 예? 아무것도 안 하고 뭐만 했어요? 파리만 잡았는데 그 사람이 더 피곤하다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요? 우리가 아무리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하루 종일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우리는 깃털같이 날아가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게 바로 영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그걸 체험하고 있으니까. 제가 어제 여기까지 12시 반에 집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이른 새벽 7시 제가 여기 출근했습니다. 와가지고 오늘 또 하루 종일 하고 내일 새벽 설교부터 시작해서 한 주간 또 준비하면 저녁까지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피곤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요? 그런데 그만큼 안 한 우리 집사람보다 내가 더 쌩쌩해요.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laughs> 주님의 날은 주님의 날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우리 몸은 독수리처럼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걸 확실히 믿습니다. 주님은 주님을 위한 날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성별을 한번 드려보십시오. 여러분 체험해 보십시오. 사실 내 말이 틀렸는지 맞는지. 저는 확실히 맞다고 저는 믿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몸을 성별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두 번째, 주일을 온전하게 나를 성별하고 시간을 성별하고, 그래서 주님의 날은 주님께만 온전히 드릴 수 있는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주일은 우리의 재정을 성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재정, 경제, 이건 한마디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입니다. 목숨 같은 것입니다. 귀한 것을 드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귀한 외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해야 되고 십일조를 해야 되고 감사헌금을 해야 되고 성경헌금을 해야 되고 그런 걸 왜 해야 되는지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드리는 헌금보다 수만 배, 수천 배, 수보다 더 소중한, 중요한 하나님의 외아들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주셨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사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주님께 우리가 못 드릴 게 뭐 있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받았는데 한번 물어보십시다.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으로부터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선물을 받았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가 뭐라도 가지고 있는 거 주고 싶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사람으로부터, 소중히 여기는 사람으로부터 엄청난 선물 하나 받았다면 나도 뭔가 드리고 싶지 않을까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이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너무나도 우리 삶에 중요한 물질도 재정도 하나님께 성별하여 드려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목자가 막대기로 성별하여 10번째 양을 하나님께 드리듯이 우리도 목자처럼 막대기 믿음, 성별하는 믿음으로 10번째 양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야 마땅한 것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별하여 드리는 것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입니다. 내게 있는 재물이 나가니까 마이너스 같지만은 나가는 것이 오히려 우리 삶에 어마어마한 복으로, 축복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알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체험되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다면 헌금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헌금 안 하시는 것 때문에 교회가 안 되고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내가 그런 체험이 없고 아직 내가 드릴 만한 것이 안 된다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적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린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내 삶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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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막 들어온다는 걸 체험하면 안 드릴 게 더 이상한 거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또 제가 그렇게 했다고 갑자기 집을 뭐 팔아가 온다거나 이런 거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살아야 된다는 걸 아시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10분의 1만 드리고 10분의 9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사용하라는 것이 지혜로운 하나님의 생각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도 막대기는 성별을 의미합니다. 믿음으로 몸을 성별하고 나를 성별하고 재정을 성별하는 이 기가 막힌 막대기는 언제 사용되느냐? 무기로 사용돼. 사사기 3장 31절 보면 정말 에훗 시작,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이 삼갈의 막대기, 이 지팡이로 몇 명 죽였다고요? 600명을 죽였어요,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수많은 사자들로부터 곰으로부터 양들을 보호하는데 양의 무리가 탈산하면 굶주린 맹수의 밥이 되기 때문에 목자들은 무리를 이탈한 그 양들에게 지팡이를 탁 던지면 지팡이가 딱 날아가서 이탈한 양 앞에 뚝 떨어지면 양이 깜짝 놀라가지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역할이 바로 지팡이의 역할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나가서 잘못 살고 있을 때, 엄한 데로 갈 때에 목자가 지팡이를 탁 던져 내 앞에 뚝 떨어지면, 어이, 이거 뭐야? 아, 교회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돌아오도록 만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은 오늘도 물매와 막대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싸우시고 계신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의 진정한 보호자, 수호자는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군대, 용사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주변에 많은 재물을 가진 사람들이 여러분의 보호자, 수호자가 아니라 오직 양떼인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 위해서 우리 원수와 싸우시는 용사이신 하나님이 진정한 저와 여러분의 보호자 되시는 목자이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분을 붙들고 여러분의 승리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팡이 신앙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진정한 보호자, 수호자는 수많은 군대나 용사가 아니라 오직 양떼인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의 원수와 싸우시는 용사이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우리의 가진 그 소중한 것을 주님께 성별하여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나를 드리고 우리의 소중한 재정, 경제, 11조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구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